오십 대는 오십 퍼센트, 육십 대에는 백 퍼센트가 병으로 행복한 삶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팔십육 퍼센트가 한 개 이상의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으며, 두 개 이상의 만성질환 환자는 오십팔 퍼센트로 평균 이 점 이 개의 만성질환을 보유하며, 심각한 질병은 환자와 가족을 힘들게 합니다. 한국인에게 가장 빈번한 질환 다섯 가지는 암, 심장병, 뇌혈관 질환, 당뇨병, 간질환입니다. 한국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은 암, 치매, 뇌졸중, 당뇨, 심장질환입니다. 이제는 장수가 복이 아니라 건강한 삶이 복입니다. 늦어도 오십 세부터는 건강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술, 담배를 즐겨도 무병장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운동과 식이요법과 각종 건강식품을 찾아도 대개 큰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한방이 반만년의 역사가 넘었음에도 흔한 염증, 종기 하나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자연의 약초와 독초를 두셨습니다. 자연의 비밀을 담은 강장큐라는 신의 선물입니다. 자동차와 도로가 활기찬 나라의 표상이듯이 피와 혈관이 원활하면 뇌, 심장, 치매, 당뇨, 고혈압, 동맥경화 문제가 없고 항산화가 강하면 암도 예방됩니다. 강장큐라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한 건강으로 부모도 행복하고 자녀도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한 세상 만듭니다. Just have it.